두 집합, 두 집합 뭐라고 되어 있냐? X하고 Y에 대해서 다음 중 함수인 걸 고르라고 했지? 어, 자, 일 번을 보니 기역을 보면, 아니, 일 번을 보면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뭐가 되지? 플러스 일 되고 플러스 일 더하기 삼은 사인데 여기 사가 있어 없어? 없으니까 일 번은 안 되겠지? 어. 이 번을 보니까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여기 공역에 마이너스 삼이 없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갈 데가 없겠네? 안 되겠지? 어. 세 번째, 삼 번을 보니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은 플러스 일. 여기 플러스 일 있어 없어? 있고. 영을 집어넣으면은 영인데 영 있어 없어? 있고. 일을 집어넣으니까 일 있어 없어? 있으니까 삼 번은 정답이 되겠지. 오케이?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어. 두 번째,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하고 이이고 에프지에 대해서 F랑 G랑 뭐래? 같대. F랑 G랑 같다라고 했으니까 어, 우리가 함수가 같으려면은 뭐가 같아야지? 정의역이 같고 함수값이 같아야 하니까 첫 번째 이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f의 마이너스 일을 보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그리고 g의 마이너스 일을 보면은 마이너스 a 더하기 b, 따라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육이 되어야 하고, 두 번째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 x가 이일 때를 보니까 어, f의 이는 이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사, 이를 집어넣으니까 육, 마이너스 이 해주니까 영이 되겠지? 어, g의 이는 g의 이는 x의 일을 집어넣으니까 이에이 더하기 b가 될 거야. 오케이? 즉 따라서 이에이 더하기 b는 이에이 더하기 b는 영이 되겠지. 그럼 이제 뭐 하면 되겠어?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육이라고 했으니까 두 개 연립하면 되겠지? 어, 삼 에이는 육, a는 뭐가 된다? a는 이가 된다. a가 이면은 어, 사 더하기 b가 영이니까 b는 마이너스 사 하면 끝나겠지. 오케이. 어, 삼 번. 삼 번을 보니까 자, 정의역과 공역이 모두 실수 전체래. 근데 이것이 이 함수가 에프엑스가 뭐가 되는데 일 대일 대응이 된대. 자, 일 대일 대응이다 또는 역함수가 존재한다. 같은 말이야. 어제도 얘기했지만 일 대일 대응이다. 역함수가 존재한다. 똑같은 말이야. 어, 그치? 음. 그럼 뭐가 돼야 하냐? 그림을 그려보면은 에프엑스가 이렇게 x축이 있고 이렇게 뭐가 있냐면은 y축이 있을 거야. x의 제곱 더하기는 어떤 그래프냐? 이러한 그래프야. x의 제곱 더하기는 이러한 그래프인데 x가 뭐보다 클 때만, 영보다 클 때만이니까 이러한 그래프겠지. 이러한 그래프 칠해주고 이렇게 이러한 그래프가 될 거야. 그리고 자, 두 번째 거 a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이니까 이것도 자, a 빼기 삼이 영보다 작으면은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될 거냐? 아마도 이러한 그래프가 될 것이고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그래프가 되겠지. 오케이? 근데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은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해야 하니까 감소하는 그래프는 안 돼. 왜 그러냐? 이미 양수일 때 양수에서 뭐기 때문에 그래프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치? 에, 어, x가 음수일 때도 뭐 해야 돼? 증가해야 돼. 그래서 그래프는 요 그래프가 되어야 한다. 즉 a 빼기 삼, a 빼기 삼은 증가해야 하니까 어, 기울기가 양수, a는 뭐보다? 삼보다 크다가 되어야 한다. 오케이? 어렵지 않지? 어. 네 번째, 일 대일 대응인 거 몇 번이야? 그냥 딱 가볍게 일 번 뚝 찍으면 되겠지? 어. 오 번. 오 번을 보니까 자, 함수 y는 이거의 그래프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이거의 그래프와 겹쳐진다고 했지? 어. 일단은 주어진 함수, 자, y는 뭐분의 x 빼기 일분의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를 나눠볼 거야. 여기 분자를 분모로 나누자. 그러면 x 빼기 일 빼니까 이지. 즉 얘는 뭐가 돼? y는 x 빼기 일분의 이 더하기 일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얘를 어떻게? x축으로 할 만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을 한대. 그럼 y-q는 뭐가 되냐면은 x-p 마이너스 일 어, 분의 이 더하기 일, 이 될 것이고, 이걸 정리를 하니까 x-p 마이너스 일분의 이 더하기 일 더하기 q 이렇게 되겠지. 근데 문제에서 이것이 누구랑 같대? 얘랑 똑같대. y는 x 플러스 일분의 이 더하기 이하고 똑같대. 그럼 누구누구 같아야 돼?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아야겠지? 그치? 그럼 p는 뭐가 되겠어? p는 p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가 된다. 또 마찬가지로 두 번째 일 플러스 q하고 이랑 같아야겠지? 그럼 q는 뭐가 되겠어? q는 일 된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돼. 어, 이거 어저께도 잠깐 풀어준 거긴 한데 얘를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도 할 수 있거든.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 요 함수에서 x의 점근선이 얼마지? 일이지. y 점근선은 뭐지? 일이지. 오케이? 얘를 어떻게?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하면은 점근선이 p 플러스 일로 바뀔 거야. 이것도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을 하면은 점근선은 q 플러스 일로 바뀌겠지. 근데 바뀌었을 때의 이거의 점근선은 뭐야? 점근선이 마이너스 일이고 바뀌었을 때의 점근선은 뭐야? y는 이니까. 어, 그치? 그럼 누구누구 같아야 한다고? 요거하고 요거 같아야 하니까 p는 마이너스 이, 또 요거하고 요거 같아야 하니까 q는 일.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 알겠지? 어.
그 다음 육 번을 보니까 함수 이거의 그래프에 대해서 옳은 걸 골라라. 자, 일단 자, 요 그래프, 요 그래프에서 x의 점근선이 얼마야? x의 점근선은 이고 y 점근선은 마이너스 사지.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여기 x축이 있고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y축이 있고 x의 점근선이 이, y 점근선은 마이너스 사. 대충 찍어서 이렇게 여기는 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사래. 요거 x가 영일 때 x에 영을 집어넣으면은 이분의 일이야. x가 영일 때 이분의 일. 그치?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 한 이쯤 어딘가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이분의 일이라고 치면은 그래프는 뭐가 돼야 돼? 이렇게 되고 이쪽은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자, 점근선의 교점은 이 마이너스 사이다. 기억 맞고. 이 사분면 지나지 않는다. 지나니까 틀렸고. 그치? 요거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하여 그릴 수 있다. 어떻게 해봐야 돼? 분자를 분모로 나눠봐야지. 음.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 x 빼기 이 나눠보면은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팔 빼니까 마이너스 구. 즉 y는 뭐분의 x 빼기 이분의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사니까 얘는 어떤 그래프를 y는 x분의 마이너스 구의 그래프를 x축으로 이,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디귿은 맞아 안 맞아? 맞겠지. 오케이. 음. 칠 번 어, f의, 어, f의 천일의 이 값을 구하라. 뭐 어떻게 하면 되겠냐? 저는 성실한 마음으로 노가다 뜨라는 소리야. 어, 에프이는 뭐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뭐가 돼? 일 하니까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어, f의 이의 이는 f하고 여기다가 에프이를 집어넣는 거니까 f의 마이너스 일, f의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리고 또 세 번째 f의 삼의 이는 음, f에다가 f의 이의 이지. 그치? f에다가 에프이의 이가 이분의 일이니까 에프 이분의 일은 일 빼기 이분의 일분의 일. 한 뭐가 되겠어? 이분의 일분의 일. 뭐가 돼? 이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f의 사의 이는 f에다가 에프 삼의 이니까 f의 이, 에프의 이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일. 오케이. 딱 보니까 어떻게 돼? 반복되는 것이 주기가 삼이지. 뭐 하면 되겠어? 천일을, 천일을 누구로? 삼으로. 삼삼구, 삼삼구, 삼삼구. 나머지 이니까. 그치? 이것이 몇 번? 한 번, 두 번, 삼백삼십삼 번 되고 하나, 둘이니까 값은 뭐가 돼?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반복되니까. 어, 그치? 어. 그리고 팔 번. 팔 번은 딱 보니까 어, 에프엑스가 이거래, 이거, 이거. 에프엑스 이거야? 그리고 요거를 만족한대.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걸 딱 보는 순간 아, 합성했더니 뭐가 됐어? 항등함수가 됐으니까 F와 G는 서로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 F는 G의 인버스고 G의 인버스는 F의 인버스가 되겠지. 아, G는 F의 인버스가 되겠지. 그렇지? 어. 이때 뭘 구하라? G의 삼을 구하라. G의 어, 마이너스 삼을 구하라. 이게 뭔지 모르니까 A라고 할게. 어, 이 말은 F의 inverse, F의 inverse 마이너스 삼을 구하라 이 소리니까 F의 A는 마이너스 삼 이 소리겠지. F의 A, A를 집어넣어. A 더하기 칠분의 마이너스 오에이 더하기 삼. 얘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에이 더하기 삼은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이십일이니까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십사. A는 뭐가 된다? 열둘 하면 끝난다. 오케이. 그치? 어. 그 다음 구 번을 보니까 음. 이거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요 그래프는 자, 얘는 자, y는 하고 루트 안을 삼으로 성실하게 묶어주니까 이렇게 되겠지? 요 그래프는 루트 삼 엑스를 자, 마이너스 여기를 삼 엑스에이 지우고 다시 쓸게. 어, y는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의 그래프를 x축으로 이, y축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한 거지. 여기까지 오케이. 그치? 어, 그러면 요 그래프는 뭐냐? 여기 x축이 있을 것이고 y축이 있고 여기가 뭐가 돼? 여기가 양수고 음수니까 몇 사분면? 사사분면의 그래프를 x축으로 이, y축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하니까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자, 정의역은 자, 정의역은 마이너스 이보다 오른쪽이니까 또 치역은 삼보다 아래쪽이니까 정의역은 어, 어, 플러스 이, 이보다 크다 맞는 말이고 치역은 삼보다 작다 맞는 말이고 그래프는 이거를 x축으로 이만큼이고 y축으로 삼만큼인데 삼 번 틀렸겠네. 그치? 어. 사 번은 보니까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안 지난다? 이, 사하고 삼, 사 안 지나니까 맞는 말이고 역함수는 이것이다? 한번 구해보면 되겠지? 어. 구해보면은 자, y, 어, 여기서 삼을 어디로? 왼쪽으로 넘겨줄 거야. 그럼 y 빼기 삼은 뭐가 되냐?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육. xy 바꿔줘야 하는데 어, 안 바꿔줬네. 바꿔주고 먼저 어, 양변 제곱을 해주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삼 와이 빼기 육. 그럼 삼 와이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십오, y는 삼분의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오 이렇게 되겠지? 이게 맞아 이거? 맞는 말이지? 어. 그리고 y의 범, 원래 그래프의 y의 범위는 뭐의 범위지? 바뀐 거 x의 범위니까 x by x 작거나 같다 삼. 그치? 원래의 x의 범위는 역함수의 뭐지? y의 범위니까 y bar y, y bar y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치? 오 번은 맞는 말이지. 주의, 주의한다고 해서 이거 음, 구간 안 써주면은 아마 주관식에서는 감점을 당할 것이다.
자, 십 번을 보니까 요거의 어, 최대값이 육일 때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지? 어, 최대값을 구할 거야. 최대값을. 어떻게 할 거냐? 마이너스로 묶어주니까 어, x 마이너스 a 더하기 삼 이렇게 될 것이고 y는 루트 이 그래프는 마이너스 a의 그래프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삼만큼 이동한 거지? 어. 얘는 음수, 여기는 양수니까 음양. 몇 사분면? 이 사분면의 그래프지. 이 사분면. x축이 있을 것이고 쭉에서 이제 y축이 있을 건데 그림을 바보같이 이렇게 그려놨네. 이 사분면의 그래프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삼만큼 이동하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돼. 어. 근데 x가 어디부터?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삼이 어딘가는 모르지만 어딘가 있겠지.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삼이 있을 것이고 이도 마찬가지로 어딘가 있겠지. 이렇게 여기 이가 대충 이라고 찍을게. 이렇게. 그러면은 최대값은 육이라고 했어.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가 뭐가 나와야 돼? 여기가 육 이렇게 나오겠지? 오케이? 어, 지금 뭐 하려고 하냐? a를 먼저 구하려고 하는 거야. 어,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y는 뭐가 나와야 돼? 육이 나와야 한다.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게. 그럼 뭐가 되냐? 루트 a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은 육, 루트 a 더하기 삼은 삼, a 더하기 삼은 구니까 따라서 a는 육이다. 그치? a는 육이고 두 번째는 뭘 구할 거냐? 최소값을 구할 거야. 최소값. 어떻게 구할 거냐? 최소값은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니까. x가 이일 때 이 값이 최소야. 오케이? x는 이를 어디다 집어넣을 거냐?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게. 오케이? x가 이일 때 y는 루트 a 값이 육이라고 했으니까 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루트 사 더하기 삼 얘는 뭐가 된다? 오가 된다. 최소값은 얼마? 오라고 쓰면 되겠지. 오케이? 어. 십일 번. 결론적으로 이거의 값을 구하시오 이 말이잖아. 이거의 값을 구해보자. 어, 제일 먼저 뭐 할 거냐? 어, 여기 g의 삼, g의 삼은 여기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돼. 삼 빼기 이는 일이니까 어, 얘는 f의 인버스의 삼 이 말일 것이고 여기 두 번째로 뭘 구해야 돼? f의 오. f의 오는 오를 집어넣으니까 얘는 뭐가 되지? 오를 집어넣으니까 삼분의 구니까 얘도 삼 이렇게 되겠네? 약간 이해갔어? 어, 그치? 어. 그럼 누구누구 구해야 하냐? f의 인버스의 삼하고 g의 인버스의 삼. 결론적으로 얘를 구하라는 소리지. 그치? 그럼 f의 인버스의 삼을 뭔지 모르니까 내가 a라고 할게. 그럼 f의 a는 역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삼이 되겠지. f의 a니까 x 자리에 뭘 집어넣어? a를 집어넣을 거야. a를. 그럼 뭐가 되냐?
a 마이너스 이 분의 이 에이 빼기 일, 삼, 이 에이 빼기 일은 삼 에이 빼기 육. 그럼 a는 뭐가 돼? 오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두 번째 g의 인버스의 삼 뭔지 모르니까 b라고 해. 그럼 g의 b는 삼, 여기다가 b를 집어넣을 거야. 그럼 루트 b 빼기 이 더하기 이가 삼, 루트 b 빼기 이는 일이니까 양변 제곱을 해주면은 b 빼기 이는 일, b는 뭐가 돼? 삼 이렇게 되겠지? 어, 그럼 뭐가 되겠어? 결론적으로 얘는 오이고 그 다음은 삼이니까 더해주니까 팔 하면 끝난다. 오케이. 어렵지 않지? 어, 그 다음 보자. 십이 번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 이것이 일 대일 대응이 된다. 음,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일 대일 대응이라는 것은 뭐라고 하지? 일 대일 대응은 일 대일 대응이다. 역함수가 존재한다. 같은 말이라고. 그치? 어. 에프엑스는 써보면 절대값 x 빼기 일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일이야. 얘는 이제 두 가지로 쪼개질 거야. x가 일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얘는 x 빼기 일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일이니까 a 플러스 일 x가 될 것이고, x가 일보다 작다라고 하면은 어, 여기서 음수를 마이너스를 가지고 와야지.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에이엑스 더하기 일이니까 얘는 a 마이너스 일 엑스 더하기 이가 될 거야. 오케이. 그럼 어떻게 되겠어? 요거하고 요거하고 딱 비교를 했을 때 둘 다 몇 차식이야? 일 차식이야. 자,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은 그래프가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해야 돼. 그치? 그러면은 이 말이 무슨 말이냐? a 플러스 일이 양수이면은 a 빼기 일도 양수가 돼야 하고, a 플러스 일이 음수이면은 a 빼기 일도 음수가 돼야 돼. 즉 a 플러스 일과 a 플러스 일과 a 빼기 일을 곱했어. 같은 부호가 돼야 한다고. 오케이? 그럼 뭐가 돼야 하냐? a는 일보다 크거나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돼야 한다. 이해가나? 오케이. 어, 그치? 같은 부호가 돼야 하니까. 어. 십삼 번. 문제를 보니까 십삼 번을 보니까 지금 뭐가 성립한대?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주어졌는데 뭐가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그랬지. 그렇지? 교환. 어. 아, 그러면 좀, 어, 어떻게 할 거냐? 자, F dot G하고 G dot F하고 같다고 했으니까 왼쪽을 먼저 왼쪽을 해볼게. 왼쪽. 왼쪽은 뭐야? 사 가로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니까 사 가로 열고 에이엑스 더하기 B 빼기 삼은, 자, 두 번째 G dot F는 얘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니까 A 가로 열고 사 엑스 빼기 삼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지. 전개하면은 사 에이엑스 더하기 사 비 빼기 삼은 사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B 이렇게 될 거야. 그럼 누구랑 누구랑 똑같냐? 얘랑 얘랑 같겠지. 오케이? 그러면 사 비 빼기 삼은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B, 삼 비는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삼, b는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이야. 오케이? 근데 문제가 지엑스의 그래프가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구하래. 자, 지엑스는 y는 ax 플러스 b야. 근데 b는 뭐라고? b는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라고. 그럼 넘겨보면은 자, ax 마이너스 a 더하기 일 마이너스 y는 영이니까 앞에 거 두 개를 a로 묶어. 앞에 거 두 개를 a로 묶으면은 영이니까 x는 일, a 값에 관계없이 x는 일, 또 y는 일 이렇게 되겠지. 즉 어떤 점을 지나는 거야? 일, 일을 지나는 거겠지. 여기까지 콜 돼서? 어. 십사 번 y는 이거의 그래프가 두 직선 이거와 이거 대칭일 때, 자, 어떠한 뭐야 유리함수가 어떠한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럼 이 직선은 무조건 뭘 지나야 한다고? 이 유리함수의 점근선을 지난다고 했지? 점근선. 점근선이 x는 a고 y는 b니까, 그치? 누구? y는 x 플러스 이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가 둘 다 뭘 지나야 돼? x가 a일 때 y는 b, a, b를 지나야 돼. b는 a 플러스 이가 돼야 하고 b는 마이너스 a 더하기 사가 돼야 돼. 두 개를 뭐 할 거냐? 더할 거야. 이 b가 육이니까 b는 삼. b가 삼이네? 그럼 a는 뭐가 되겠어? 자동으로 일 되겠지? 오케이? 즉 a하고 b 다 구했네. 오케이? 어. 그 다음 십오 번 함수 에프엑스 이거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그래프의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했지. 그치? 교점 사이의 거리자. 우리가 함수 y는 에프엑스와 또 y는 f의 inverse x의 교점과, 자, y는 에프엑스와 y는 x와의 교점과 y는 f의 inverse x와 y는 x와의 교점은 모두 같다라고 했지. 그치? 그러니까 f하고 역함수 지엑스의 교점을 구하는 것보다는 누구를 구하는 게 편해? 자, 루트 삼 엑스 빼기 오 더하기 일과 y는 x 이거의 교점을 구하는 것이 쉽다. 어. 자, 삼 엑스 빼기 오는 x 빼기 일이고 양변을 제곱해 주니까 삼 엑스 빼기 오는 x의 제곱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일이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육은 영이니까 이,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x는 이, x는 삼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즉 x가 이, 이야. y는 뭐가 돼? 자동으로 이가 될 것이고 x가 삼이야. y는 자동으로 뭐가 돼? 삼이 되겠지. 그럼 문제는 뭘 구하라고 써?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제곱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제곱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루트 이이다. 오케이. 끝났지 이렇게? 그치? 어. 근데 주의할 점이, 자, 얘는 뭐 이렇게 대놓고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교점이 두 개일 거야. 그치? 근데 가끔 풀었을 때 풀었을 때 두 개가 나오는데 둘 중에 한 개만 되는 경우도 있다고. 오케이? 예를 들어서 뭐 그래프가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극단적인 예로 뭐 이런, 이런 그래프가 있다고 쳐봐. 이거하고 y는 xy 교점은 몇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지. 근데 그는 두 개가 나올지도 몰라. 그럼 뭘 확인해 봐야 돼? 나왔을 때 이거를 집어넣어 봐야 한다고. 어디다가? 원래식에 집어넣어 보면은 성립하지 않는 경우가 존재할 수도 있어. 알겠지? 어, 아무튼 어, 이해하지?